강원대 로스쿨이 남묘 호랑개교 에스제이 종교 학교라는 거고 지금 우리 아빠 눈이 요렇게 되어 있다는 거지? 어. 홍성모 푸사 교수님 푸사. 나 홍성모 수업 들은 적 없어. 그거 홍정모랑 홍성모 너네 둘이 쇼한 거잖아. 늙은 버전 젊은 버전 홍정모랑 홍성모. 어? 일 학년 때 장난친 거 알고 있어. 나 하나 뽑아놓고선 불러놓고 삼 년 내 괴롭힌 거잖아. 이미 알고 있어. 그래서 내가 졸업 안 한 거야. 박종희 씨는 알잖아. 박종희 씨 되게 똑똑하신 분이야. 행정실에 계시는 공무원. 내가 졸업 안 해서 좋아하는 학교 사람들 많을걸? 왜 너네가 전부 다 남묘호랑개교라고 치자. 그래도 거기도 파벌이 있잖아. 학교 안에서도. 그치? 근데 함태성 교수님, 우리 집에 진돗개 안 키워. 진돗개 키우는 집은 그 충청도에 이사간 당진 둘째 꼬모네 아니야, 한진수? 그 집이 옛날에 아끼다 하얀 거 키웠어. 우리 집엔 진돗개 안 키워. 우리 집에는 그 하얀 거 발바리 키웠었어. 하얀 거 순백 순백 하얀 거 발바리. 그다음 걔도 죽었잖아. 그래서 지금은 또 다른 거 갖다 키운대. 뭐 키우는지 나도 몰라. <laughs> 집에 안 가봐서. 그 나는 저 수호 키워 미니핀 함태성 씨. 그래도 난 함태성 씨라고 하기 싫어. 함태성까지는 교수님 하고 싶어. 교수님한테 동물법 많이 배워가지고 내가 그 분야에 관심이 더 많이 생겼어. 학부 때도 환경 많이 들은 거 알잖아. 내 거 그거 서류 제출한 거 보면 환경 관련해서 교양이고 뭐고 환경 많이 들었잖아. 그리고 나는 학교 가서 환경법 그 진심으로 좋아해. 그래서 함태성 교수님한테 많이 배워가지고 좋아해, 교수님은. 그 신동윤 교수님도 그 다 연관성이 있잖아. 내가 학부 때 배운 거랑 그 법 서양사랑 뭐 법철학 막 이런 쪽이랑 내가 원래 그쪽 좋아해. 김한태 교수님 수업도 좋아해서 들은 거야. 학부 때도 다 연관성이 있는 수업이잖아. 외교랑 그 법학이랑 그 김한태 교수님 수업이 되게 연관성이 많아. 그래서 그 세 분 수업은 내가 사이드 과목이지만 좋아해서 들은 거야, 교수님들아. 나 졸업 안 했어요, 교수님들아. 그리고 삼성 이부진이 원불교를 배신하고 남묘 호랑개교야? 에버랜드 푸바오 사육사 나온 이유.
이부진이 내가 자꾸 상태 안 좋다고 하잖아. 김건희 똥꼬 빠는 년이 이부진이야? 이재용 씨, 여동생 단속 좀 잘해. 삼성은 원불교잖아. 원불교가 지키는 삼성이잖아. 지금 씨제이가 정상이 아니야. 씨제이가 지금 파묘 그 봐봐. 씨제이가 지금 여기 남묘 호랑개교나 대순 진리의 이 사이비라는 거야. 그 정용진 너는 어디야? 현대 사람들 목소리는 못 느껴. 안 들려. 그리고 나 북한 좋아해. 빨갱이 이런 개념이 아니야. 동포 동지 이런 이런 거야. 상대방 국가로서 존중하는 나라라는 뜻이야, 북한. 내가 이미 유엔에 글 쓸 때 내가 어떤 사상을 갖고 있는지 알잖아. 외교학과 수업 들으면서 북한 관련 수업 되게 많이 들었어. 그러니까 정치학적으로 접근하는 거야, 북한에 대해서. 그래서 한 나라의 수장으로서 존중해 주는 거야, 김정은 정권 자체를. 그래서 내가 북한은 김정은 정권이 성공을 했고 김주애가 차기 후계자라고 그랬잖아. 그 북한도 나 해킹해서 보는 거 알고 있어. 근데 나는 진심으로 북한의 정권을 존중하고 존경해. 대단하신 분이야, 그 김씨 정권 자체가. 그러니까 외교학, 정치학적으로 접근하는 거라고. 옛날에 옛날에 그 육이오 지나고 나서 뭐 빨갱이 하던 그런 사상적 개념이 아니라고. 지금은 시대가 바뀌었어. 북한은 하나의 나라야. 성공한 나라. 북한 체계는 성공적으로 자리를 잡았고 남한 체계는 개판이야. 이 얘기 이제 하기 싫어. 그냥 유엔 거기 쓴 거 나오잖아. 내가 얼마나 열심히 썼어. 내가 이천이십삼 년에 한두 달, 두 달, 한두 달 쓰다가 내가 또 한, 한두 개 몇 개 또 보내고 사라졌잖아. 알리는 곳이 또 다르잖아. 유엔에 안 간 것도 딴 데는 가고 그랬잖아. 그리고 올해는 아무 데도 안 썼어. 지금 내가 뭐 시키면은 저 백사동으로 먼저 갖다 둔다는 거야. 그 전현들이 내 물건 다 장난질해서 갖고 와. 저 스파클 생수 하나 저거 바꿔치기 해놨지. 저거 여기 수돗물 냄새나 여기 수돗물 화장품 쓰는 연 냄새. 그럼 그 화장품이랑 스킨 로션 뭐 선물 세트가 뭐고 나의 앞으로 들어왔던 게 다 전현들이 갖고 장난친다는 거야. 지금 내가 어제 콧받침 시킨 거 우체국 오복수 씨, 너 그것도 지금 백사동에 갖다 놨냐? 내 앞으로 똑바로 들고 와. 내가 시킨 물건들이 다 저 다른 백사동으로 간다는 거야? 다른 동으로? 그래놨다가 다 망가뜨린 다음에 나한테 갖다 준다고. 그리고 내가 나한테 연락이 안 오는 택배들을 니네가 다 훔쳐갔다고 대순진리해. 지금 에스지아이 대순진리회 두 개가 나를 망치고 있는 거야. 춘천 동부아파트는 에스지아이 종교집단 건물이고 여기 사직동 동원은 대순진리회 종교집단 건물이야. 너넨 종교가 아니라 범죄 조직이야. 하나는 윤석열 불알 빨고 하나는 김건희 보직받는 집단이냐? 저 멍청한 거 만든 게 너네 두 집단이야? 또 누가 미역국 끓여서 처먹니? 미역국 냄새나는 물 부었어? 어, 누가 애 낳았어?
아줌마 처녀야 애기들아. 너네 몇 살 처먹었냐? 앉아서 그러고 살고 싶니? 너네 나이 때 아줌마는 학교 다니면서 예쁜 옷은 못 입어도 그래도 학생들이 입는 옷 입으면서 돌아다녔어. 이렇게 날씨, 날씨 따뜻한 날 친구들이랑 대학교 캠퍼스 다니면 얼마나 행복한 줄 알아? 수- 책 들고 다니면서 수업도 듣고. 어? 너네 그런 거 못 해보고 살지? 방구석에 앉아서 남이나 흉내내고 살지? 다른 사람 흉내내고 다른 사람 물건 다 망가뜨리고 니네 집에 쌓여있는 물건들. 어, 아줌마가 사면 그걸로 바꿔치기 해서 보내는 거지? 너네 그러고 사는 게 행복해? 딱하다 딱해. 너네 나이 때 아줌마는 대학교 다니면서 재밌게 살았어. 친구들이랑 어울려 다니면서. 그리고 아줌마는 마흔한 살 먹어도 계속 집에서 공부하잖아. 저기 윤석열 김건희 집다. 나는 한평생 집에서 이러고 살았어. 공부하고 이러고 살았어. 도대체 성매매하고 노래방 다니고 술집 팔고 안경집 부동산 이런 거랑 노는 년 누구야? 그런 결론은 너네가 그런 애들을 하나씩 나한테 붙여서 성폭행했다는 거야. 송환기인 척하고 바꿔치기한 남자들의 직업이라는 거야. 김건희, 윤석열 수준이라는 거야. 어? 차라리 이재용이랑 한 번 자고 정용진이랑 한 번 자는 게 대한민국 부흥을 가져오는 저주가 되겠다. 어? 여기 아무것도 없는 애새끼들 직업을 가져다가 흉내내고 사는 게 그거야? 김건희 수준이 그거야? 아니 김건희도 산부인과 의사 한 번 만나고 검사 한 번 만나고 검사 또 만났으니까 두 번째 검사 윤석열은 가짜네? 첫 번째 검사가 진짜고? 두 개는 아니잖아. 하나만 진짜잖아. 그러니까 윤석열은 가짜야. 가짜 이력이지 전부 다. 가짜 대통령 선거 조작. 첫 번째 만난 산부인과의 의사는 진짜 의사. 두 번째 만난 검사도 진짜 검사. 윤석열은 가짜 검사. 두 개는 없잖아. 하나만 진짜잖아. 너네 밤새 얼굴에다 무슨 짓을 또 했냐? 너네 뭐 하면 아줌마의 몸에 나타나. 이거 이제 팔 분 됐어. 또 자를 거야. 오늘 이 편이야. 저기 내 앞으로 들어온 돈, 택배, 물건 전부 다 내놔. 대순진리해. 당장 내 앞으로 오십억 원 입금해. 대순진리회.